어기랑, 어기랑, 어, 누가 어기랑 딱 어요.
괜찮아.
다가와요. 아, 어떻게 하면 좋죠?
코.
어, 근데 여기 따가운 게 붙어있어요.
봐봐.
음.
괜찮아. 아, 손 닦으면 돼.
<laughs> 강아지!
응, 강아지야.
강아지 혼자 다니는 거야? 강아지, 강아지, 강아지는 누구 강아지야? 강아지는 누구?
누구 건지 모르고.
응. 어, 어, 아까 저 사람 혼자 다니.
누나 저기 물 있다.
그렇게? 어, 그렇게 하면 안 닿지? 손 씻었어?
응.
됐어.
그래도 아파.
그래도 아프다고? 또 해줘?
지수 연고 발라야겠다. 그만.
어기 한 번 더 많이 못 봤어.
치마 젖어. 젖는다, 젖는다.
아이, 깨끗해졌다.
이게 안 따가워. 응.
Don't know what's wrong, but something isn't right. Don't feel I belong in the light. Passion has gone and love's taken flight. Things just feel heavy tonight.